거의 90%의 학습자들이 1월 달에 영어를 그만둬버립니다. 2월 달까지도 못 넘어가죠. 2025년은 여러분 distracted, 시선을 돌릴 겨를이 없습니다. 영어는 절대 시간을 채워주지 않으면 절대 늘 수 없는 영역이에요. 그 절대 시간을 채우려면 뭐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재우입니다. 드디어 2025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과 저 그리고 상상스퀘어 모두가 힘을 합쳐서 영어 잘하는 사람, 영어 고수가 되는 그런 한 해로 만들기를 바랍니다. 2025년 영어 고수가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모두들 영어를 잘하고 싶은 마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한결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영어의 여러 가지 요소, 영역 중에서 아마 speaking과 리스닝을 가장 잘하고 싶다, 이런 욕심 또 목표, 이걸 가지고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이제 한번 설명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상상스퀘어와 제가 힘을 합쳐서 영어 학습을 위해, 영어 speaking과 리스닝을 위한 교재가 이제 세 권이 출간이 됐습니다. 가장 최근에 출간된 책이 바로 김재우의 기초 영어회화 100이고요. 또 그 다음으로 작년 중반에 출간된 것이 김재우의 구동사 100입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출간된 책이 바로 김재우의 영어회화 100, 이렇게 세 가지가 여러분들의 영어 학습 여정에 함께하게 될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저희 영어 독립 채널을 사랑해 주시는 분들께서 김재우의 기초 영어회화 100을 선택을 했다, 영어 공부 스타트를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면, 저는 이 책은 이렇게 대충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게 두꺼운 책이 아닙니다. 그리고 책 내용이 굉장히 빡빡하게 돼서 너무 벅차다라는 느낌을 상대적으로 덜 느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따라서 만약에 제가 여러분이라면, 만약에 이걸 1월 달에 시작을 한다, 1월 1일 날 스타트를 한다고 보면 저는 90일을 넘기지 않는 그 안에서 이 학습을 마칠 것 같아요. 저라면. 뭐 소위 말해서 우리가 책이라는 걸 1회도 간다, 2회도 간다, 3회도 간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만약에 제가 여러분의 입장으로 돌아간다면 1, 2, 3월을 좀 스스로를 채찍질을 해서 90일 안에 2회독을 할 것 같습니다. 저라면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초보자들이 이제 이 책을 공부할 때 어떤 데 주안점을 좀 둬야 될 것인가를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동안 많은 분들과 공부를 하다 보면 우선 두 가지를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완전 왕기초분들은 다양한 표현이라든지 문형이라든지 문법이라든지 그것을 익히는 게 선행이 되지 않으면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문법의 영역을 하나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정법이라는 용어 아세요? 가정법. 가정법이라는 건 뭐냐면 특히 가정법 과거라고 하는 용어는 1번 현재 사실과 반대되거나 내가 너라면 이라는 게 가정법 과거죠. If I were you. 그죠? 두 번째는 현재 사실과 반대된다기보다는 실현 가능성이 높지 않은 좀 희박한 가능성을 얘기할 때 가정법 과거를 써요. 예를 들어 내가 복권에 당첨이 되면, 로또가 된다면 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사실과 반대가 되는 건 아니지만 가능성이 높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가정법 과거를 써서 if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를 쓰고 그 다음에 주절에는 주어 would 동사 원형을 쓴다라는 우선 이러한 형태적인 이해, 논리적 이해가 선행이 돼야 돼요. 이거 자체가 안 됐는데 이걸 말로 내뱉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복권이 된다면, 로또가 된다면 이라고 하면 if I won the lottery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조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마음은 급하시겠지만 일단 왕기초나 기초의 초입에 있는 분들은 If I won the lottery라는 형태를 외우고 책을 보고 특히 인강을 들으시는 분들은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노트 정리도 하고 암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거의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내일 만약에 이 표현을 원어민을 우연찮게 뭐 말할 기회가 있었다. 그래서 내가 로또 되면이라고 할 때 If I won the lottery 이렇게 안 나올 확률이 오히려 훨씬 높습니다. 어떻게 나올 확률이 있다? If I win the lottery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원래는 if I won이 맞다 하더라도 마음이 급하면 win the lottery라고 나옵니다. 자, 그런데 왕기초분들이나 기초분들은 목표 지점을 won the lottery가 정확하게 나와야 된다 여기에 두지 않는 것이 동기부여 측면에서 또 학습 효용성을 배가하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저는 봐요. 따라서 김재우의 기초영어회화를 배울 때 여기서는 이제 인강에서 특히 문법 설명이라든지 표현이라 문형, 영어식 사고에 대한 설명을 굉장히 집중적으로 해드리는데 그것을 잘 이해하고 정리를 해두는 학습에 만족을 한다기보다는 그것이 제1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김재우의 기초영어회화백의 77, Day 77에 있는 건데 제가 한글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저 아침 일찍 못 일어나겠어요. 혹은 저 그렇게 빨리 6시에는 못 일어나겠어요 라고 하면 통상적으로 저도 여러분도 한국인이지 않습니까? 영어는 mother tongue, 즉 모국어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외국어, foreign language란 말이에요. 따라서 이걸 영어로 내뱉을 때는 거의 열의 아홉이 당연히 어떻게 하겠습니까? I can wake up so early. I cannot wake up so early in the morning. 이렇게 영어를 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왕기초라든지 기초의 초입에 있으신 분들은 이것을 제가 설명을 이렇게 할 겁니다, 아마. 자, I can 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요. 저는 올빼미 스타일이에요 라고 하면 어떤 것을 배우게 되느냐 하면은 뭐에 익숙하다, 익숙하지 않다라고 해서 be used to 다음에 ing 동명사, 그 다음에 부정문일 때는 be동사 플러스 not used to 동명사 이렇게 쓰게 돼 있어요. 따라서 이 문장을 우리가 원어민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I'm not used to waking up so early 라고 합니다. 완기초나 기초의 초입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어떤 행위가 편하다, 불편하다, 익숙하지 않다, 익숙하다라고 하는 그 뜻을 명확하게 알고 문법적으로 이럴 때는 비동사를 쓴 다음에 used to 쓰고 동사가 나올 때는 ing가 온다라는 기능적, 형태적 학습에 일단 좀 집중을 해야 돼요. 일단 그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나중에 쓸 준비를 하는 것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명확하게 이해하지 않고 빨리 써야지라고 하면 입에서 나올 리가 없죠. 그러면 뭐가 떨어지냐면 자신감이 떨어지고요. 그러니까 confidence 지수, 즉 자기 확신의 지수가 떨어지기 때문에 공부할 맛이 나지 않게 돼 있어요. 어학학습에서 가장 중요한 거, 2025년에 여러분이 꼭 명심해야 될 건 뭐다? 어떤 자료와 어떤 수업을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다? 학습을 지속할 수 있느냐. 이 책에 있는 거나 있는 그대로의 문장에 집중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것은 정신적인 멘탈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큰 무기가 된다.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보세요. 오늘 밤은 나 외식하기 싫어 라는 문장이 있다고 칠게요. 나 오늘 별로 외식 안 땡겨. 그러면 아무래도 우리는 기초기 때문에 섬세하게 표현하는 것은 좀 어렵습니다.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최고의 영어는 뭘까? 나는 원하지 않아? 밖에 나가서 먹는 걸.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지금 현재 내가 김재우 영어 회화 시리즈를 보지 않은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보고요. 그러면 이렇게 먼저 하는 겁니다. I don't want to eat out tonight. 이렇게 영작을 해놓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만 하면은 영어가 다채롭게 표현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초 단계에서는 일단 요럴 때 그러면 원어민이 정확하게 어떤 표현을 쓰는가를 논리적으로 잘 이해하고 다양한 예문을 우선 암기하는 게 저는 급선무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이때 원어민들이 쓰는 것이 뭐냐면은 여러분, 오늘은 뭐 하는 게 내키지 않는다는 것은 기분의 영역이잖아요. 기분. 따라서 feel like라는 단어를 쓰게 돼 있어요. 그러면 부정문에서는 I don't feel like ing를 쓰게 돼 있거든요. 따라서 I don't feel like eating out tonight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기초에서는 전 금물이라고 봐. 예를 들어 어떤 저가 됐건 다른 영어 선생님이나 이런 데서 약간 속임수를 쓰는 거야. 자, 여러분, 나 오늘 외식 안 하고 싶어. 이렇게 하면은 I don't want가 생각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자기는 그 한글을 보고 I don't want를 썼는데 모범 답안에 보니까 I don't feel like eating out 돼 있어. 자, 저도 20대 때 방송 교재 같은 걸로 이런 영작을 해서 틀리면 제가 위축되기 시작해요. 어? 야, 이거 뭐야? 짜증나네? 나 왜 자꾸 모범 답안하고 다르지? 그런 학습은 정말 안 좋다고 저는 봅니다. 따라서 너무 한글을 보고 영작을 해서 model example이나 model answer하고 맞춰봤을 때 그 갭이 생기면은 수가 틀리고 마음이 공부하기 싫은 그걸 최소화시키는 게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봐요. 따라서 있는 그대로 암기하는 게 전 더 좋다고 봅니다. 다만 기초 단계에서 뭐는 해줘야 된다? 기능적으로 정확하게 이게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느냐, 즉 feel like ing를 쓰는 것, 이것이 want to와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는 것은 논리적으로 이제 이해는 해두는 그런 파운데이션을 만드는 작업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언제? 1, 2, 3월을 놓치지 말라. 지금 왜 새해에 제가 이 영상을 찍느냐? 거의 90%의 학습자들이 1월 달에 영어를 그만둬버립니다. 2월 달까지도 못 넘어가죠. 영어는 절대 시간을 채워주지 않으면 절대 늘 수 없는 영역이에요. 그 절대 시간을 채우려면 뭐다? 학습의 지속성이 보장이 안 되면 안 되거든요. 1년 12개월을 살면서 한 한두 달, 많게는 두세 달 정도 약간 빈구멍이 생길 수는 있을지언정 약간 쉬었다가 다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꼭 말씀드립니다. 어떤 특정 기본 동사가 있는데 그 동사를 잘 쓰게 되면요. 어디에 가보다, 새로운 것으로만 해보다, 정말 100가지, 200가지 상황에서 이 동사 하나로 목적어를 다양하게 치고 가면 영어가 좀 쉬워지거든요. 그게 뭐냐? try예요. try. 여러분, 가르마 같은 걸 갖다가 여러분 hairdresser 분이 오늘은 이쪽을 한번 타보면 어때 할 때 가르마 타다 영어로 뭐지? 패닉에 빠지잖아요. Try를 쓰면은 그 문제가 다 해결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 우리 성수에 생긴 새 카페 한번 가보려고 We are going to try that new cafe in 성수라고 하면 모든 것이 만사형통이 되는 겁니다. Try라는 기본 동사를 쓰는 것이죠. 마치 누가 누가 단어를 더 많이 아느냐를 경쟁이라도 하듯이 공부를 하면은 적어도 청취에는 또 독해에는 vocabulary를 많이 아는 것이 중요하지만 말하기에서는 단어의 개수를 최소화하면서 효율적으로 얘기하는 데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2025년은 여러분 그런 다른 데 distracted 시선을 돌릴 겨를이 없습니다. 오직 이거에만 집중하시면 제가 개런티 할 수 있다니까요. 또 하나, 너 학교는 졸업한 거지? Did you finish school yet? Did you finish school yet? 이었거든요. Did you finish school yet? 얼마나 좋습니까?
멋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본 동사가 굉장히 많이 소개가 돼요. try가 됐건 finish가 됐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본 동사들이 뭐 get이라든지 have라든지 take라든지 이런 것은 수도 없이 많을 것이고요. 그래서 역시나 특히 왕기초나 기초에 있는 분들은 이러한 응용보다는 기존의 책과 인강에서 풍부한 예문을 많이 소개하니 그걸 계속 암기를 해주고, 아, try라는 것이 그냥 단순히 시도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안 가본 데를 가본다거나 가르마를 평소에 이렇게 타다가 이쪽으로 한번 바꿔본다거나 변화를 준다거나 이런 다채로운 상황에 쓸 수 있는 거구나. 이걸 꼭 느끼는 학습을 좀 해주셔야 돼. 그렇다고 해서 마음이 급해서 바로 적용, 응용하려고 해서 여러 가지 한글을 보고 이걸 영작을 해보는 것은 좋다, 좋지 않다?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는 썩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왜냐? 거의 90% 이상 그렇게 모범 답안처럼 영작할 확률이 되게 낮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경계를 해달라. 그래서 저는 그 김재우의 기초 영어회화 100의 특히 인강에서 자, 여러분 먼저 한글 보고 영작한 다음에 강의를 들어주세요 라고 하거든요, 보통. 그런데 자기가 왕기초이거나 기초에서도 아주 초입에 있는 분들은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런 분들은 그거 제껴버리고 그냥 영어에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